야채 국물.
아, 그런 것 같아.
네.
그래서 약간 깊구나.
음.
너무 맛있어. 나 진짜 이거 먹으러 또 오고 싶어. 그 정도지 않아? 아, 진짜 저도 여기서 먹었던 거 1등. 네, 1등이에요.
아, 정말.
저 집에 가서도 계속 생각나가지고 심지어 하나 샀어요. 그 밀키트 같은 거.
네. 네. 그 편의점에서 사고 계시더라고요.
진짜 너무
그렇게 맛있어요?
네.
맛있어가지고.
이게 너무 맛, 맛있기도 한데 오는 길도 너무 이쁘고 그런 게 다 전체적으로 지금 삼박자가 딱 맞았어요.
응.
어, 인정. 거의 뭐 해장으로 대구탕 먹는 때.
네.
음,
대만족. 아버지 잘 드시니까 너무 너무 행복해요.
음, 맛있어.
와, 제가 만약에 연예인을 그만둔다면 저 한, <laughs> 한국에 이 스프카레집을 내고 싶을 정도예요.
아, 그, 정- 그 정도예요?
진짜. 응, 그 정도야.